은행에 돈을 맡겨도 이자가 거의 없습니다.
최저금리 시대에
알면서도 울며 겨자 먹기로 이 퍼센트대 예금을 드는 겁니다.
실질 예금금리 마이너스 시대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원시 영통구의 한 빌딩 사무실. 지난 이월까지만 해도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주식투자 설명회가 열렸던 곳입니다.
예전에 어떤
투자회사라고만 알지 뭐 들어가 보진 않았죠. 우린 보험 설계사인 줄 알았더니 뭐 쪽에서 와이프하고 같이 나와서 산타페 끌고 왔다 갔다 하고 뭐 토요일이면 또 뭐 투자 설명회 한다고 왔다 갔다 하고 그랬어요.
사무실을 운영한 사람은 수원에 사는 한 부부. 주식투자 전문가인 박상훈은 부인 최순자와 함께 차린 사무실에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교사, 가정주부 등을 상대로 주식 관련 강의를 하며 투자를 유도했습니다. 투자금을 맡기면 매월 일 점 오 퍼센트, 연 십팔 퍼센트의 수익과 원금을 보장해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박상훈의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전세금이나 보험을 해약한 돈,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 등을 투자했습니다. 그만큼 이들을 믿었고 고수익에 대한 기대 또한 컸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월 이들 부부를 상대로 수원지검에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고소인 열 명, 피해액이 삼십이억 원에 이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고소장을 접수한 수원지검은 유사수신 사기사건 전문검사인 부장검사를 주임검사로 지정했고, 바로 이어서 사건을 담당할 주무검사들이 임명돼 고소 당일 피해자들을 조사했습니다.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단시간에 피해자들이 대량으로 생산이 되고 그 피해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특히 또 이번 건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적인 친분 관계를 통해서 투자자들을 유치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소개받는 경우에 쉽게 마음을 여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뢰관계를 통해서 소개를 받고 그 사람들에게 장기간 수년간 월 일 점 오 퍼센트씩 돌려막기를 한 통장을 보여주면은 아, 믿을 만한 사람이 소개를 하는구나.
수사 결과 전체 피해자 숫자는 무려 백삼 명, 피해액도 삼십이억 원이 아닌 이백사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피해자들이 도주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한 검찰은 조사 사 일 만에 피의자들을 체포, 칠 일 만에 범행 전모를 밝혀냈습니다. 알고 보니 부부의 정체는 주식 전문가가 아닌 주식 투자로 수천만 원의 손실을 입은 주식 투자 실패자들이었습니다.
최순자는 남편에게 주식투자 전문가이자 경제 전문가인 척할 것을 종용했고 투자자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첫 만남부터 투자를 권유하는 경우 거부감을 일으킨다는 점을 의식해 학교에서 교사를 상대로 무료 경제 강의를 하는 등 치밀하게 접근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들로부터 받은 돈 중 일부를 속칭 돌려막기 수법으로 먼저 투자한 사람들에게 지급하고 일부는 주식 투자금으로 썼습니다. 하지만 주식에서는 손실만 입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고급 승용차 두 대를 몰고 다니는가 하면 자녀 음악 레슨비 등 생활비에 거액을 쏟아부었습니다. 일 인당 피해액은 최소 천만 원대, 최대 이십억 원에 이르고 오억 원 이상의 피해자도 열 명에 달했습니다. 현재 피해자들은 검찰의 직접 수사로 피의자들이 신속하게 구속된 점을 다행스럽게 여기면서도 피해 변제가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의 주된 피해자들은 사실은 자기들이 피해를 입었다는 걸 알면서도 막연하게 저 사람들이 언젠가는 나한테 조금이라도 보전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은행 금리와 달리 위험도 없는 고수익 상품을 강조한다. 그런 경우는 사기다. 이렇게 보시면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이번 사건에서는 유사수신 전문 분야의 부장검사가 주임검사를 맡아 그동안 축적한 수사 노하우를 적극 활용, 다섯 건의 수사 기록, 총 삼천 페이지에 달하는 대형 사기 사건을 신속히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수사다 검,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